아줌마, 미쳤어? 집구석에서 무슨 썩은 냄새를 풍겨.
마님, 죄송합니다. 배가 고파서 그만.
배가 고파? 주제를 알아야지. 야, 뽀삐야, 너나 먹어라. 이건 사람이 먹는 게 아니야. 개밥이라고. 알겠어?
그때였습니다.
이게 무슨 냄새냐?
아버님, 나오지 마세요. 이 여자가 글쎄 음식물 쓰레기를 끓여서.
하지만 회장은 듣지 않습니다. 바닥에 털썩 주저앉더니 흙 묻은 찌개 국물을 손가락으로 찍어 허겁지겁 입에 넣습니다.
아버님, 미치셨어요?
비켜! 비키란 말이야!
더럽게.
며느리가 기겁을 하며 말리려 하지만 회장은 멈추지 않습니다. 회장이 며느리를 밀쳐내고 바닥에 흘린 꽁치 조각을 주워 먹으며 오열합니다.
으흐흐, 이 맛이야. 이 맛이라고.
오성급 호텔 요리도 벽에 집어던지던 양반이 개밥그릇 옆에서 왜 이러는 걸까요?
여보, 당신이야? 당신이 돌아왔어?
단순히 배가 고파서가 아닙니다. 혀끝에 닿는 순간 사십삼 년 전 죽은 아내만 알던 비밀 레시피 홍시 넣은 묵은지 맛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자네, 정체가 뭐야? 이거 어디서 배웠어?
죽은 아내의 손맛을 똑같이 흉내낸 이 식당 아줌마, 도대체 누구일까요? 그리고 며느리는 왜 시아버지가 밥 먹는 걸 그토록 무서워할까요? 소름 돋는 반전과 눈물 나는 정체, 지금 바로 아래 제목을 눌러 풀버전을 확인하세요.